농촌 일손이 이렇게 부족하다 보니 외국인 유학생들도 농촌 주민과 교류하며 농사일을 거드는 농활에 나섰습니다. 유학생에겐 우리나라의 또 다른 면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서윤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앳된 외국인들이 포도밭에 모여 있습니다. 서투르지만 꼼꼼한 손길로 포도알을 솎아내고 봉지를 씌웁니다. 전북에서 유학하는 외국인 대학생들이 농활에 참가한 겁니다. 미얀마와 베트남, 중국까지 국적은 달라도 모두 또 다른 한국을 체험한다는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미얀마에서 없는 거도 여기 한국에 다 아, 실제로 다 체험해 봐서 저한테는 엄청 소중한 그런 기억, 추억인 것 같아요.
부부가 사나흘 동안 해야 할 일을 한나절 만에 마친 농가에도 모처럼 활기가 돕니다.
타지에 와가지고 이렇게 고생하는데 봉사활동을 해주니까 저희 농가로서는 큰 도움이 되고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전북국제협력진흥원은 올해 처음으로 외국인 유학생 농촌생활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주대와 군산대 등의 유학생 사십여 명이 닷새 동안 김제와 부안에 머뭅니다. 일손을 거둘 뿐 아니라 한식을 만들거나 주민들과 대화하면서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유학생들이 한국의 농촌 현실을 알고 또 고국의 이런 얘기들을 전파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 지역에 정착할 수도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국제협력진흥원은 내년에도 참가 인원 등을 늘려 외국인 유학생 농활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